사단법인 대한생활체육축구협회는 2023년 11월 11일에서 12일 강화군수배 국제 동아시아 그랜드 챔피언십 유소년 축구대회를 전국 유소년 축구 발전을 위해 강화 공설운동장 경기장에서 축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회는 일본, 중국, 한국 프로유스 수원 삼성, 성남FC, 수원FC, 김포FC 외 국내 80개 팀과 선수 1천여 명, 관계자 및 학부모 강화 시민 3,000명이 참가했으며 꿈나무 선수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강화 공설운동장, 길상 공설운동장, 강화고등학교 등 세 곳으로 나누어 경기를 실시했으며 예선 결과에 따라 1부 챔피언십, 2부 프렌드십으로 나누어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강화군 체육회가 주최하며 사단법인 대한생활체육축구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연령별 우승팀은 로컬스포츠에서 제공하는 유니폼을 후원받았으며 사커 애플라인드 4호 축구공으로 실시하고 특히 꿈나무 7세 초등부 1, 2학년 7대7 경기, 3, 4학년 8대8 경기, 5, 6학년 8대8 경기로 연령별 유소년 선수들이 예선 조별 풀리그로 진행해 결과에 따라 챔피언십, 프렌드십 리그로 나눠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를 치러 승부가 결정됩니다. 이날 장인석 회장은 초등 4, 5, 6학년 우승팀에게 중국 광저우에서 개최되는 세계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 체재비를 무료로 해서 참가할 기회를 줌으로써 앞으로도 지속해서 해외팀들과 한국 유소년들이 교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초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꿈나무들이 강화 공설운동장에서 실시된 축구대회에 참가한 축구팬 시민들에게 훈훈한 정을 선사하며 성대하게 마감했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매년 큰 대회를 강화에서 개최할 예정이며 한국, 중국, 태국, 일본 팀들과 문화 교류 및 축구 저변을 넓혀 단발성이 아닌 상징적인 대회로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단법인 대한생활체육축구협회 일부 경기를 마치고 2023년을 마무리하는 워크샵을 개최했으며 이날 장인석 회장은 인사말에서 2024년에는 우리 모두 노력하여 대한생활체육축구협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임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특히 이번 워크샵에 참석한 중국 대표단들에게 감사패 전달과 이기수 취재본부장과 문순옥 체육문화예술부장에게 임명장을 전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심판위원장 탁병훈입니다. 저희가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 행사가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 워낙 확대돼가지고 심판진이 많이 필요했는데 무난하게 잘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와주신 우리 장인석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님께 감사드리면서 남은 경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在明年的暑假，我们好好练，取得更好的成绩，对吧？
네.
把我们这次看到的、学到的回去练习。
네. 이번에 와서 학부모들이나 우리 조직위에 인천 강화군수배 이걸 참석하게 된 거, 여기에서 많은 거를 배워가고 있습니다. 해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어서 참석하게 되면 이번에 가서 보고 배운 것들을 더 연마를 해서 또 더 좋은 자세로 또 다시 대회에 참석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생활축구협회 장인석 회장입니다. 강화도에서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를 개최하게 돼서 너무 뜻깊은 영광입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매년 여기서 즐거운 대회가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이번에 해외팀 일본, 중국 또 국내 80개 팀이 참가했는데 선수들의 기량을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강화 군수님 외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화도에는 유적지, 관광지, 휴양지 여기에 즐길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강화도를 더 멀리 홍보를 해서 강화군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매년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